자, 오늘은 한번 빨간색 양과 파란색 양을 키워보도록 할게요. 양을 가둘 울타리와 염색할 염료, 그리고 밀이 있으면 되겠죠? 먼저 빨간 양부터 데려와 봅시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렇게 울타리로 막아주고, 어? 울타리로 막아주고 이름 지어줍시다. 빨강이로 지어줄게요. 빨강이. 너의 이름은 지금부터 빨강이다. 자, 파란색 들어가면 파랑이 됐고, 그러면 이 친구도 먹을 거 하나, 그리고 이 친구도 먹을 거 하나를 주면 어라? 어라?